명이나물, 명이나물 효능, 명이나물 맛있게 먹는 법, 명이나물 먹어야 하는 이유. 명이나물 또는 페르시카리아 틴크토리아는 주로 동아시아에서 사용되는 식물로 염료로도 사용될 만큼 강렬한 청색을 띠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이 식물은 먹을 수 있으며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명이나물의 효능 및 영양소, 맛있게 먹는 법, 생태와 특징, 먹어야 하는 이유 및 채취 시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명이나물 효능 및 영양소 10가지. 항산화 성분. 명이나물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비타민 A 시력 건강을 지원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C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칼륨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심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칼슘 뼈 건강을 지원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철분 혈액 생성에 필수적이며 에너지 대사를 촉진합니다. 식이섬유 소화 건강을 증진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항염 효과. 명이나물은 자연적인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 염증 관련 질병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 특정 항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 명이나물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명이나물 맛있게 먹는 법 5가지. 명이나물 무침. 살짝 데친 명이나물을 간장, 마늘, 참기름 등으로 양념하여 무칩니다. 명이나물 샐러드. 신선한 명이나물을 다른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드레싱을 뿌려 먹습니다. 명이나물 국. 명이나물을 주재료로 사용하여 만든 국은 구수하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명이나물 전. 다진 명이나물을 밀가루와 계란 반죽에 섞어 부쳐 먹습니다. 명이나물 장아찌. 명이나물을 간장, 식초, 설탕 등으로 졸인 장아찌는 오랫동안 보관하며 먹을 수 있습니다. 명이나물 생태와 특징. 명이나물은 습한 환경과 햇빛이 잘 드는 지역에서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주로 하천가나 습지, 논 주변에서 자생하며 높이는 약 3060cm 정도로 자랍니다. 명이나물은 봄부터 초여름 사이에 파란색 또는 보라색 꽃을 피우며 그 잎은 약간 쓴맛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명이나물 먹어야 하는 이유. 건강 증진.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면역 체계 강화. 비타민 C와 어의 높은 함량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질병 예방에 기여합니다. 염증 감소 및 항암 효과. 자연적인 항염 및 항암 효과가 있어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유익하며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좋을 수 있습니다. 명이나물 채취 시기. 명이나물은 봄철인 3월부터 5월 사이에 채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기에 명이나물은 가장 연하고 맛이 좋으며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신선한 명이나물을 찾을 때는 탄력 있는 줄기와 싱싱한 잎을 가진 것을 선택합니다. 명이나물은 그 독특한 맛과 풍부한 영양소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으며 건강한 생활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